구약성경 사무엘하 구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이르되 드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발을 다 네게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냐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으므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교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말씀 통해 큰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언더독이라는 시리즈를 하고 있습니다. 언더독이란 운동 경기에서 우승이나 이길 가능성이 적은 약자를 가르치는 말입니다.
이번 시리즈를 통해 우리는 성경에 나온 이런 언더독들의 이야기들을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므비보셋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나는 인맥이 없어서 성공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백이 없어서 출세를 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백이 없어서 좋은 직장에 취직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백이 없어서 승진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언더독들은 인맥이 없다는 핑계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꿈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적인 인맥이 없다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가문에 태어나고 우리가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어떤 사람들과 연관을 가져야 하는가, 연결이 되어야 하는가 이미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필요한 사람들과 연결시켜 주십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가 오늘 생각해 볼 언더독은 세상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사람과 인맥이 없다. 나는 인맥이 없다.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아주 중요한 사람과 연결시켜 주셨습니다. 그의, 그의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그의 할아버지, 또 그의 아버지, 그리고 그의 아버지의 친구 사이에 벌어진 사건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 사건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있은 후 다윗의 삶, 다윗의 삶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질투심으로 가득 찬 사울 왕은 다윗이 자신을 밀어내고 왕이 될까봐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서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사울의 왕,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과 다윗은 둘도 없는 절친한 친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다윗이 사울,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단의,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다윗과 요나단은 둘도 없는 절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하는 다윗을 생명처럼 사랑했을 뿐만 아니라 그와 언약을 맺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은 다윗하고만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고 다윗의 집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즉 자신 둘만 언약을 한 것을 넘어서 그들의 후손들까지 그 언약에 포함시킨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서로의 자손들을 돌봐주기로 언약을 했습니다. 너무나 훌륭한 친구 관계였습니다. 요즘 사람들의 친구 관계는 너무 깊이가 없고 표면적입니다. 하지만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의 깊이는 서로를 위해 대신 목숨을 버릴 수도 있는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서로 이제 언약을 했는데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을 하러 전쟁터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둘은 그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때 매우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다윗은 요나단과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이 아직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고 그를 찾아서 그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다음에 중요한 세 가지 진리를 깨달아야 합니다. 먼저 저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일 절에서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왕의 부르심을 받기 전 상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왕의 부르심을 받기 전 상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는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요나단의 자손이 살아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울의 집 종이었던 시바를 통해 요나단의 아들이 아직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사울 왕의 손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어릴 때 사고로 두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에서 죽자 유모가 급히 므비보셋을, 므비보셋을 피난시키려고 하다가 그를 그만 떨어뜨려서 다리를 다쳐서 평생 다리를 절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제 모든 인맥을 잃었습니다. 그는 모든 권세를 잃었습니다. 그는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그는 두 다리마저도 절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그는 아무도 아닌, 아무도 아닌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언더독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그를 궁궐로 불렀습니다. 그는 아마도 많은 두려움에 휩싸였을 것입니다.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당시 왕, 왕들은 이 당시 왕들은 자신이 왕이 되면 과거의 왕들의 후손들을 전부 다 죽였습니다. 그러므로 므비보셋도 다윗에 의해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도 므비보셋과 별로 다른 점이 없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담이 지은 죄는 우리들로 죄인들로 태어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죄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고 싶지 않아도 죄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은 상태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영적으로 다리를 저는 그러한 상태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분이시라서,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우리는 모두 죄인이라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행으로 우리가 무엇을 한다고 우리 자신을 구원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 능력으로 내가 무엇을 해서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기 이전의 상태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힘없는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했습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의 부름을 받기 전에 별 볼 일 없는, 힘이 없는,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왕의 부르심을 받기 전 어떤 사람들이었는가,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왕의 부르심을 받기 전 상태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오 절에서부터 오 절에서 십일 장 상반절 말씀을 보면 둘째로 우리는 우리의 왕께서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왕께서 하신 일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다윗 왕이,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를 불렀을 때 므비보셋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이제 다윗이 내가 숨어 있는 곳을 찾았으니 나는 이제 죽었구나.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은 두려움에 떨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므비보셋을 보았을 때 아무 힘이 없는 쩔름바리를 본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므비보셋의 얼굴에서 친구 요나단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그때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매우 중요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 내가 절친한 친구였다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또 요나단과 맺은 언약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원래 사울에게 속해 있던 모든, 모든 토지들을 므비보셋에게 돌려주기로 그렇게 하면서 므비보셋에게 큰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므비보셋은 매우 놀랐습니다. 그는 자신을 언더독보다 더 보잘것없는 죽은 개, 죽은 개로밖에 보질 않았습니다. 그의 주위 사람들은 그를 아무 쓸모없고 연줄이 없고 인맥이 없는 사람밖에, 사람으로밖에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므비보셋 자신도 자신을 죽은 개로 보았던 것입니다. 나는 죽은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다시 사울의 집 종이었던 시바를 불렀습니다. 구 절로 십일 절 상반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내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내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사울 왕에게 속해 있던 땅들을 전부 다 므비보셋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언더독과 같은 므비보셋에게 평생 자신이 먹는 상에서 함께 먹도록 해주었습니다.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매우 할 일이 많았던 다윗이 왜 굳이 이렇게 별 볼 일 없는 므비보셋을 챙겨준 것인가? 왜 이렇게 호의를 베풀었는가? 다윗에게 그 답은 매우 간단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에게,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호의를 베풀어 준 것은 그의 아버지 요나단과 맺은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이 요나단과 언약을 맺은 것과 같이 다윗의 자손 중 한 사람이 우리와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다윗으로부터 사십이 세대가 지나 태어나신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언더독과 같은 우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와 같은 언더독들을 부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어떻게 이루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죄가 없는 삶을 사셨습니다. 완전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속해 주시기 위해 우리의 죄를 다 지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지은 모든 죄들을 전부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예수님께서는 우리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더불어 먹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왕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십일 절 하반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우리는 왕 앞에서 누리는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왕의 부르심을 받기 전 상태를 기억해야 하고, 우리는 왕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을 기억해야 하고, 또 우리는 왕 앞에서 누리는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일 절 하반절에서 십삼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했습니다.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므비보셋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은 개와 같은 자가 왕의 아들과 같이 되었습니다. 왕의 아들들이 누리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왕의 상에서 항상 먹게 되었습니다. 또 넓은 땅을 유산으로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비슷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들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알아주지 않았는데 이제는 왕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매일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유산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면 우리는 천국을 유산으로 받게 됩니다. 천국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왕 앞에서 누리는 축복입니다. 지금 누리는 축복이고 우리가 또 천국에 가서 누릴 축복입니다.
우리 중에는 우리가 이런 축복을 누릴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나는 죽은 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므비보셋과 별로 다른 것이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있는 곳으로 직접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의 상에 초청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가 할 것은 우리가 할 것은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는 것입니다. 마음 문을 열고 나를 너의 구세주로 영접하라. 이렇게 문을 두드리실 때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우리 중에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이 있으시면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아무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고자 해도 우리가 마음문을 꽉 닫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해 주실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돌아가 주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도, 이 세상에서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이 세상을 떠나면 천국에서 예수님과 영원토록 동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미 예수님을 믿고 이런 축복을 누리며 사시는 분들은 이런 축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해야 합니다. 죽은 개와 같은 저희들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왕 앞에서 누리는 축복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과거에 어떤 처지에 있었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었는가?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해주셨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지금 누리는 축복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므비보셋은 자신의 할아버지 사울과 자신의 아버지 요나단이 죽음으로 인맥이 없었던 언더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의 부르심을 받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것을 보여주는 예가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은 예수님께서 장차 이 세상에 오셔서 무엇을 이루어 주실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예가 되었습니다. 그는 요나단과 맺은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언약을 지켰습니다. 므비보셋은 사울 왕이 죽음으로 자신은 이제 왕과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사람인 줄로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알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다윗을 통해 왕의 왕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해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왕의 자녀들로서 축복을 받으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